이십팔 장 십팔 절로, 아니, 이십, 그냥 십구 절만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거기까지만 읽겠습니다. 여러분 더우시면 또 틀어요. 괜찮습니다. 저게 조금 뭐가 이상이 있어서 소리가 나는데 이번 주에 수리를 해야 되겠네요. 음, 오늘은 음, 여러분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같이 한번 생각해 볼게요. 너무 부담스럽게 이렇게 닫힌 마음보다는 조금은 자유하고, 아 그럴까, 정말 그런가, 아, 정말 그게 사실이라면 정말 내가 받아들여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우선은 여기서 나오는 이제 그 소요리문답 육 편, 육, 육문에 이렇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신격에는 몇 위가 계십니까? 그때 신격이 어려운 용어이고 위, 위라는 용어가 이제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위라는 게 어떤 위치, 어떤 그 격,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한문으로 좀 어려운 용어이긴 한데, 예, 여러분 그, 그 뭐라 할까요? 그 공동묘지 같은 데 묘지 가보면 위패가 있잖아요. 위패. 위패. 그러면 그 돌아가신 분의 에, 그 성함을 써가지고 그분이 혹시 무슨 공직에 있었으면 그거를 쓰고 이름 성함을 쓰고 이제 그 그분이 돌아가신 분의 이름 성함을 쓰고 그 나무에다가 패를 만들어서 이렇게 딱 설치를 해놓은 거를 거쳐 놓은 거를 우리는 위패라고 하거든요. 그때 쓰는 게 위자예요. 예. 사람 인자 옆에다가 아, 세울 입, 셀 입 그런 의미거든요. 근데 여기 그 단어인데 이게 이제 어떤 뜻이냐면은요, 여러분 쉽게 말하면 이거예요. 어르신 세 분이 걸어가세요. 한 분은 우리 아버지시고요, 한 분은 우리 삼촌이시고요, 한 분은 우리 할아버지셔요. 그때 한 분, 한 분, 한 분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위라는 의미가. 그러니까 삼위라고 하는 것, 그거, 그, 그 부분을 한번 생각하고요. 먼저 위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삼위일체니까 삼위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아, 뭐랄까, 한 분, 한 분, 한 분이라고 말을 쓸 때는 그 사, 그분의 한 인격의 한 분이라고 하는 거예요. 두 사람을 한 분 합해놓고 한 분이라고 할 수도 없잖아요. 두 인격을 한 분이라고 할 수 없는 거거든요. 한 인격에다가만 한 분이라고 말해요. 그래서 여기서 위라고 하는 단어는 우리 말로는 한 분, 두 분, 저분, 이분, 그분 이렇게 분으로 쓰는 그 어떤 어르신들을 이렇게 지칭할 때 그 한, 그분의 인격의 한 분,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위가 삼, 이, 위가, 위가. 그런데 여러분 이제 일체라고 하는 영은 이제 더 어려워진 거예요. 뭐냐면은 이 세상에서는 인격이 다른 분이 한 분 한 분 있는데 일체를 이룬다? 한 몸을 이룬다? 무척 어려운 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인간의 생각과 사람이 그동안에 우리들이 경험해온 것으로는 이해에 도달할 수 없는 하나님의 경지에서 있는 그런 특별한 구분이 필요해요, 여기서. 그래서 이제 세 분이라고까지는 좀 이해가 되는데, 그 다음에 일체라고 하는 거기서는 어떻게 한 몸을 이루신단 말인가, 이런 문제예요. 그러면은 여러분 이 세상에는 그런 일이 없지만은 완전한 연합을 이루신 거예요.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완전한 연합을 이루셨는데 얼마나 연합을 완전하게 이루셨는가? 일체, 한 몸이 되셨다. 이런 거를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우리는 몸이라고 하면은 한 몸덩어리의 개념으로 많이 생각하지만 하나님의 여기서 이제 삼위일체에서는 성부, 성자, 성령님이 삼, 삼위 각각 성부 하나님도 성자 하나님도 성령 하나님도 인격체로 존재하세요. 그런데 그분이 완전한 연합을 이룬 상태로 계신다. 신의 경지에서. 그렇기 때문에 삼위일체, 세 분인데 한 몸을 이루심, 삼위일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제 여기서 제가 오늘 설명해서 여러분 다 이해시키려고 그런 욕심은 내지 않겠어요. 할 수도 없고 한 적도 없고 앞으로도 어려워요. 신의 경지에 대해서 안다는 건 엄청나게 어려운 거죠. 그 신의 경지를 어떻게 알아요? 안다면은 정말 성경의 이 부분을 충분히 설명해낸 사람은 거의 없어요. 그러나 어거스틴이나 칼빈 같은 이런 분들이나 또 각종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 신학자들이 삼위일체에 대해서 설명을 하지만 그런 내용들을 다 응축해서 하나 묶으면 그거예요. 예. 한 분 한 분 각각 인격체로 존재하시되 완전한 연합을 이루어서 마치 한 몸 된 처럼 완전한 연합을 이루셨다. 그게 삼위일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유일신 신앙은 뭐예요? 세 분인데 어떻게 유일신 신앙이라고 말할 수 있는가? 그게 오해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렇게 삼위일체로 존재하신 분은 이 땅이나 저 세상이나 어디에도 이와 같은 하나님이 없으시고 유일하게 한 분, 삼위일체 하나님 한 분, 그분만 유일하게 참된 하나님으로 존재하신다 해서 유일신 신앙이 거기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에서는 유일신 신앙을 무척 강조됐고, 신약에서는 그 유일신 신앙에서 삼위일체가 구약 성경에는 없는 건 아니에요. 삼위일체 하나님이 나타난 건 아닌데, 계시해 주지 않으신 건 아닌데 유일신 신앙을 강조를 해요. 그리고는 쭉 와가지고 예수님 오셔서 이 땅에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확실하게 드러내 보여주셔요. 그래서 오늘 또 지상명령, 최고의 명령, 가장 막중한 명령을 지상명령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 지상명령 중에 오늘 내용이 그겁니다. 마태복음 이제 오늘 이제 이십팔 장 십구 절에 그죠. 뭐 사람들이 복음을 전한다. 너희들이 전해서 사람들이 변화되면 그들에게 세례를 줄 거다. 그때 세례 줄 때 반드시 어떻게 주냐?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줘야 된다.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이제 우리는 여기서 오해된 게 하나가 있어요. 이제 이 십구 절에 보면은 세례, 그러니까, 그러니까 성령의 이름으로라고 되어 있는데, 예, 사실은 음, 조용, 조용하세요. 자, 뒤에 조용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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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래, 거기 있어. 음, 그, 그 시온이가 목사님의 심리를 엄청나게 잘 꿰뚫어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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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한테 딱 이야기를 가다가도 목사님 이제 여기 이렇게 눈빛을 돌려고, 아, 목사님 저 표정 너무 좋아, 막 이런 식이야. <laughs> 그래서 예, 눈빛으로 대화가 됩니다. <laughs> 시온이하고. 예, 그 이제 교회 올 때마다 이제 서로 반갑죠. 뭐 나만 그런가 모르겠는데. 음. 근데 여기서 오해되는 거, 뭐 그, 그 오해가 아니고, <laughs> 이제 십구 절에 오해된 게 뭐냐면은 성령의 이름으로 돼 있잖아요. 번역상 성령의 이름으로인데, 사실은 이렇게 뭐라 할까요? 어떤 그 어떤 방향 제시적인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무엇무엇으로 어 이렇게 어떤 그 도구의 개념이나 어 어떤 그런 개념이 아니고요. 그 오히려 성부, 성자, 성령님이 목적이 되시고 목표가 되신 거예요. 우리 세례, 세례를 받을 때, 그러니까 그게 의로가 아니라 원래 이제 단어로 쓰자면은 그 이름 성부, 성자, 성령 이름 속으로라고 돼 있어. 속으로, into 방향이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움직임의 개념이, 동적인 개념이 있거든요. 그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뭐냐면 세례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때에 진정으로 그리스도를 영접한 여러분과 저, 제가 진정으로 주님을 영접했다면 성부, 성자, 성령님의 완전한 연합 속으로 들어간다는 개념이에요. 그 연합 속으로 들어가 나도 연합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부분에서 먼저 이루어진 연합은 위격적 연합, 삼위일체 위격적 연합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연합한 것은 그리스도와 연합이에요. 신자와 그리스도의 연합이에요. 그 다음에 성도끼리 연합이에요. 교회의 연합이에요. 말씀 진리로 성령으로 연합이 되고, 그리스도의 연합을 이루면 그리스도의 연합을 통하여 성 삼위일체 하나님 연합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세례를 줄 때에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라고 하기보다는 정확하게는 우리 어감으로 오면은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 속으로, 그 존재의 관계 속으로 세례를 주노라 한 게 정확하게 맞는 거예요. 이게 맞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거를 먼저 쭉 설명하고 나중에 신격 이야기할게요. 그러면 이제 이게 이제 나오네요. 뭐냐면은요. 그러면 하나님, 하나님은 삼위일체로 존재하신데 그냥 무질서하게 아무렇게나 존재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세요. 이게 존재인데 홀로 존재하신다 이런 개념보다는 성부, 성자, 성령님이 연합으로 존재하신다는 게 개념이. 무슨 의미냐면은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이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닮음도 그거예요. 여러분과 저의 이 땅의 존재는 이렇게 관계적인 존재의 개념이에요. 예. 음, 저기 안쪽으로 들어가. 이제 그러니까 사람이 혼자 잘 존재한 것보다는 관계적인 존재의 개념이 여기 있어요. 예. 데려다주고 그 뒤에 문을 좀 잠그세요, 집사님. 그, 그 장, 빨리 잠그세요. <laughs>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우리가 중요한 게 뭐냐면은요, 음, 하나님을 닮아가면 닮아갈수록 관계가 아름답게 되어진 거예요. 모든 관계가 마찬가지. 이 가족의 관계나 친구와의 관계나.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까? 하나님을 닮아가면 닮아, 닮아갈수록 관계없이 혼자 잘난 거, 혼자 잘되고 혼자 훌륭한 게 아니에요. 관계의 훌륭함으로 반드시 연결이 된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존재가 관계적인 완전함의 존재로 계시기 때문에. 무슨 이야기인지 아시겠죠? 이해되시면 고개도 좀 끄덕끄덕 해주시고, 약장사 같네. <laughs> 그런 거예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삼위일체 교리를 가장 이렇게 아름답게 잘 적용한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요, 기독교 신자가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는가를 뭘로 볼 수 있냐면 그 사람의 관계를 보면 딱 알아요. 다른 거, 다른 것도 보이지만은 관계는 잘 보이거든요. 혼자 잘나, 잘났는지 어쩐지 알 수 없잖아요. 인격을 잘 갖춘지 뭐 사귀지 않으면. 근데 관계를 보면 알아요, 그 사람이. 신앙의 올바른 신앙으로 가고 있는지, 이단으로 갈수록요, 관계가 깨어집니다. 이거는 틀림없이 희생하지 않아. 정죄해. 이것뿐이에요. 근데 반드시 삼위일체적인 그런 아름다운 관계로 점점 가까워져요. 예수님을 닮아가면 그냥 내면의 인격만 좋아진 게 아니에요. 아, 그것만으로는 안 돼요. 훌륭하지 않아. 반드시 예수님께 가까워지면 관계가 아름다워져요. 그거를 틀림이 없어요. 그래서 왜 그러냐면 예수님께 가까워지면 삼위일체 하나님의 관계에 가까워지거든요. 가까워지면 가까워져서 닮아가니까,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관계가 깨어진 거예요. 계속 깨어진 거예요. 예. 그래서 성경에서 네 가지 테마라고 했잖아요. 일단은 창조, 타락, 구속, 구속의 완성, 네 가지 테마인데요. 이거는 아주 여러분들 잘 개념을 잘 잡아야 되는데, 타락이라는 개념이 뭐냐고요. 관계의 깨짐입니다. 신앙이 뭘까요? 관계의 정립이에요. 정확하게 말하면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를 말하는 거예요. 십계명 모두 관계예요. 관계로 전체 연결됐어요. 그 다음에 언약이 뭐냐? 관계를 이어가기 위한 언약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성경 전체는 관계 개념으로 보는 거예요. 신앙, 어떤 분은 그래, 신앙은 자체는 관계다라고까지 딱 결론을 내려볼 정도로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관계가 아름답게 안 이루어지면 이러든 저러든 상대방이 어떻든 간에 그건 뭐냐면은 하나님과 가까이 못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 자신을 놔두고 해. 다른 사람 판단할 것도 없고, 내가 신앙이 정말 아름답게 되어져 가고 있는가, 갈수록 매년 신앙이 성장하는가, 그러면 그게 뭐가 같이 연결되면 관계가 좋아져야 돼요. 부모님이나 누구나 모든 관계에 있어서요. 예. 아니, 남의 핑계 댈 거 없이 나, 나를 중심으로 해서 모든 거예요. 그거를 보면 정확하게 알아요. 그래서 사람이 그 하나님으로 멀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수록 관계가 깨어짐 속에서 오는 고통이 많이 당해요. 이제 이런 거 보죠. 사회가 하나님의 질서에서 멀어지면 관계가 많이 깨져요.
정치적인 관계 깨어지죠. 그 다음에 세대 간의 관계 깨어지죠. 그 다음에 지역 간의 관계 깨어지죠. 이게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상태를 보여준 거예요. 굉장히 우스꽝스러운 거거든요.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지역의 문제, 뭐 이게, 이게 뭐라 연배의 문제, 그 다음에 그러니까 그런 세대 간의 문제, 그 다음에 지식의 차이, 그 다음 빈부격차 이런 것들 때문에 관계가 아름답게 형성이 안 되고 있다면 그거는 굉장히 저급한 거예요, 사실은. 기독교 신앙은 반드시 관계성. 예, 그러니까 부모 공경도 그 원리 안에 다 있어요. 이웃사랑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타락은 하나님과의 관계의 깨어짐으로부터 시작돼서 자연과 인간과의 관계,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 마지막으로 나와 나 자신과의 관계까지 깨졌다고 그랬어요. 그게 이제 하나님과 가까우면 그게 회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유일하신 우리 하나님은 삼위일체로 존재하신다. 근데 그 삼위일체는 완전한 연합으로 이루신다. 연합. 그 신적 연합, 인격적 연합이라고 해요. 신학적 용어로요. 인격적 연합. 성부, 성자, 성령님은 완전한 연합을 이루셔요. 생각이나 목적이나 기뻐하신 거나 모든 걸 일치를 이루셔. 항상. 그거를 항상 이거를 이제 염두에 두시고, 최고의 관계의 상황은 아, 저 집 부부가 참 관계가 좋더라. 그런 게 있는 게 아니에요. 어디에 있어요? 성부, 성자, 성령님이 최상의 관계의 상태를 보여주신 거예요. 우리는 신앙을 그쪽으로 향해야 돼. 그러니까 신앙생활 한 사람은 아우 누구, 아, 그 장로님 댁 참 사이가 좋으시더라. 그런 저급한 데 내려놓지 말라는 거예요. 좀 올려야 돼, 더. 사람들의 수준에다가 눈길을 대면은 반드시 실망해. 그러니까 어디에? 성부, 성자, 하나님의 완전하고 영원한 연합에 눈길을 돌리고 우리는 그쪽을 향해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되거든요. 그래서 끊임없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신앙이어야지, 저급하게 사람, 어느 목회자, 이 목회자 장난, 자, 자랑하지 말라겠잖아요. 몇 번 말했거든요. 목회 어디 가서 목회자 자랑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자랑해야죠. 제발 그러면 안 되겠어요. 아, 우리 교회 같은 목사님이 너무 미남, 아, 미남은 아니지. 이게 인격이 좋아? 다 틀렸어요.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돼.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돼. 그게 의미가 없어요. 웃기는 거야, 그거는. 그러니까 누가 어느 교회에 열심히 다니는데, 아, 목사님이 좋으시더라. 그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좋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요. 이렇게 가야죠.
예. 그런 면에서 이게 보는 관점이 완전히 달라져야 되거든요. 근데 너무 신앙적으로 우리가 혼란스럽고 여러 교회에서 잘못된 가르침 속에서 많이 흐름 속에 이런 게 있었는데 그런 문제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관계의 관점으로 봤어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 어, 하나님의 신격은 몇 위가 계시는가라 할 때 그 삼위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면 하나님의 신격은 뭐예요? 신격. 이거를 이제 여러분이 쉽게 생각합시다. 우리는 인간의 경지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 존재들이에요. 그 짐승은 짐승의 경지에 머물러 있어요. 무생물은 무생물의 경지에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걸 이쪽으로 이걸 이쪽으로 옮기지 않으셔요. 하나님은 철저하게 가름막이를 막아놨어요. 예, 파티션으로 완벽하게 막아놔가지고 무생물에서 생, 이렇게 이걸로 그 다음에 동물로, 동물이 인간으로 나오지 않게 다 이렇게 막아놓으셨어요. 하나님. 예, 그걸 층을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질서의 영광이거든요. 근데 그걸 깨고 진화론을 말한다면 우스꽝스러운 거예요. 진화론은 나중에 또 이야기하겠지만 그런 거를 우리가 이제 생각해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신격은 뭐냐? 하나님의 경지예요. 인간 어떤 피조물도 그 경지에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분의 경지에 영향을 받을 수는 있지만 그분의 경지로 기어 올라가는 모든 존재는 하나님께 진멸당했어요. 하나님 그건 용, 그거는 그 영광에, 하나님의 영광에 다 짓눌려 버려요. 안 돼. 그럴 수가 없어요. 예. 그런 인간이 이제 아주 미련하고 얍삽하고 완악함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하나님의 경지로 바라보기보다는 하나님을 얕보고 하나님을 피조물 아래로 내려놓고 이 땅에 있는 피조물을 하나님처럼 섬기는 우상숭배에 빠진 거예요. 하나님을 밑으로 내려놓고요. 하나님의 경지를 꺾어 내리고 이 저급한 무생물의 경지에 있는 것들을 짐승의 위로 올린 게 아니라 그 위로, 위로. 짐승의 경지로 내린 것도 하물며 되지도 않지만 하나님을 무생물의 경지까지 내려놓고 짓밟으려고 하는 이 인간의 욕망이 우상숭배에 도사리고 있어요. 하나님 그걸 제일 싫어하셔요. 항상 이걸 염두에 두셔요. 하나님은 신의 경지에 계신 분이다. 그 외 모든 신들은 하나님의 신의 경지에 있을 수 없다. 그래서 이 땅에 있는 마귀나 천사나 영물들 같은 것들은 한정적 방식으로, 제한적 방식으로 존재한다고 그랬잖아요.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는 존재 방식으로 존재해요. 하나님은 충만적 존재 방식이에요. 충만적 존재 방식이란 무슨 말이냐면은 시간의 제약 안 받으셔요. 영원하셔요. 공간의 제약 안 받으셔요. 어디나 계세요. 편재성. 하나님의 존재의 개념을 먼저 잘 잡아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는 자꾸 이런 그 영물들이 있잖아요. 귀신이나 이런 사단이나 이런 천사의 존재 방식으로 우리 하나님을 떨어뜨리는 거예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놓고 생각한 거예요. 하나님을 인식을 할 때 이 귀신이나 이 잡신들 이런 그 영물들의 수준으로 하나님을 내려놓고 개념을 잡으니까 혼란스러운 게 굉장히 많은 거예요. 성경이 이해도 안 되고요. 접근이 안 돼버린 거예요. 거기서부터 틀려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빨리 정리를 해야 되거든요. 이 존재 방식의 세 가지 부류를 먼저 빨리 정리를 하고, 나는 어디에 속했고 이런 영물들은 어디에 속하고 하나님은 어떤 경지에 계신가. 신의 경지에 계신 하나님인데 그분은 충만적 존재 방식으로 존재하신다. 시간적으로는 영원하시고 공간적으로는 무한하세요. 그거를 한문으로 광대하심이라고 그래요. 하나님의 광대하심. 이런 그 뭔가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개념을 먼저 빨리 가져야 되거든요. 너무 혼란스러운 거예요. 제대로 우리가 개념을 못 잡으니까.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신의 경지에 계신 분인데 이런 이, 이렇게 신의 경지에 계신 분은 삼위일체 하나님 외에는 없다라고 딱 잡아야 돼요. 그 후에 모든 도전들은 가당치도 않는 일이에요. 그런 식으로 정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삼위일체 교리에 대한 육 번에서 이제 소요리문답 육 번에서 가르친 내용을 여러분들이 잘 감당해요. 그래서 이제 그러면은 성부, 성자, 성령님 모두 신의 경지에 계신 분이고 하나님이시에요. 하나님. 하나님의 경지, 인간은 인간의 경지, 그 신의 경지에 계신 그분 삼위일체 하나님을 예배할 때 동일하게 성부, 성자, 성령님께 동일한 영광이 있으세요. 예, 동일한 주권이 있으시고, 그리고 동일하게 능력이 있으시고, 그리고 신의 경지에서는 같은 경지에 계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란 거예요. 그리고 떨어질래 떨어질 수 없는 완전한 연합을 이루시고 있는 상태고요. 그 연합 속에는 사랑의 놀라운 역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 일서 사 장 육 절과 팔 절과 십육 절에 두 군데 나오는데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그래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는 게 말이 맞아요? 완전한 사랑을 이루신데 그 하나님의 사랑에는 흠이 없기 때문에 어디를 봐도 사랑을 못 느끼는 곳이 없다. 하나님을 향해서 볼 때. 하나님을 경험했다면 사랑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 사랑이 어디예요? 성부, 성자, 성령님의 관계의 사랑을 말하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그리고 하나님 당신 자신, 삼위일체 하나님 당신 자신 안에는 사랑의 성품이 풍성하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풍성한 하나님의 사랑이 사랑만 있으신 게 아니에요. 의로움, 공의로우심과 거룩하심과 선하심이 있거든요. 그런 모든 성품과 완전한 조화를 이루신 상태. 우리는 안 그래요. 우리는 사랑이 많으면 정의가 약해. 정의가 강하면 사랑이 약해. 들쑥날쑥하거든요. 이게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이게 인간이라는 게 완전히 깨진 상태거든요. 하나님은 완전한 상태의 의로우심과 공의, 거룩하심과 선하심과 사랑하심이 완전한 조화를 이루신 상태로 존재하세요. 근데 관계적인 점은 완전한 사랑을 이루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랑이시니라. 요한일서 사 장 아까 팔 절과 십육 절 두 군데서 어 이제 성경에서 유일하게 두 군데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표현되어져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랑 자체로 묶여져 있다. 그러면 공의로우심은 아니란 말인가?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께는 사랑하심의 풍성하심이 있으시다. 그런 차원에서 하나님의 연합, 위격적 연합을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과의 연합을 이루는 신앙의 세계를 통하여 위격적 연합을 알고 그 영, 하나님 안으로 들어가서 우리가 마음껏 그 안에서 누리게 되는 거예요. 예. 그것을 오늘 우리가 여기서 같이 공부하게 된 거예요. 다른 내용들은 뭐 좀 오늘은 생략하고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이야기하기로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성부 하나님의 개성이 있고요. 또 성자 하나님의 개성이 있고 성령 하나님의 개성이 있으십니다. 각각 그분들의 그 어떤 사역에 있어서 협력적이시지만 또 독특한 면도 가지고 계세요. 그 특징 하나는 뭐냐? 성부 하나님은 끝없이 영원토록 당신의 독생자를 낳으셔요. 그러니까 하나님 여기 이제 어디 있냐면은 히브리서 일 장 오 절에 하나님께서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내가 네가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는가? 이렇게 질문이 나와요. 그러면 뭐냐, 낳았다란 거예요. 근데 네 낳았다는 게 성부 하나님이 성자 하나님을 낳았다라고 하거든요. 근데 성부 하나님이 성령님을 낳았다라고 표현 안 합니다. 요 차이가 있어요. 근데 그 낳았다라고 하는 낳았다라는 그 이렇게 출생이라는 그 개념이 인간이 사람을 출생한 것하고 개념이 달라요. 그는 영원한 아이엔지예요. 영원토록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성자, 성자 하나님을 낳으시는 영원한 영원한 관계 속에 있는 거예요. 영원, 영원한 낳으심 속의 개념이에요. 이게 신의 개념인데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부분은. 그러나 그래도 그 개념이 이게 분명히 쓰여져 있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성령님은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이 끊임없이 발출하신다. 계속 그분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으신다. 보내신데 이게 표현이 참 어려워요. 끊임없이 보내신데 끊임없이 관계는 끊어지지 않아. 끊임없이 보내심 속에 있어요. 항상 항상 영원토록 낳으심과 영원토록 보내심의 개념. 요 개념이 이제 이 안에 들어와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어려운 면이 있는데 삼위일체 하나님의 나름대로 이런 그 개, 각각 개성이 있으신 면을 그렇게 이제 보여주는 거죠. 여러분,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깨달아감이, 깨달아짐이 이제 굉장히 어려운 면이 있지만 모든 교리의 가장 이렇게 면류관과 같아요. 그 부분을 건드리기 참 어렵고 설명하기 매우 어렵고 가장 고상하고 너무 명확하고, 그래서 다른 교리가 약간 다른 건 몰라도 삼위일체 교리가 다른 건 무조건 이단이라고 어 이렇게 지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단들은 삼위일체 교리가 어딘, 어느 부분에 있어요. 삼위일체 교리가 깨진 부분이 있어요. 잘못 가르친 부분이. 그런 부분에 구분되고, 해서 초대교회로부터 계속 삼위일체 교리의 기준을 가지고 이단인가 아닌가를 구분해 나가는 작업들이 있었어요. 사실은요. 여러분에게 다른 건 몰라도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완전한 연합과 사랑을 닮아가는 그런 삶이 되셔서 끊임없이 여러분의 관계를 살펴보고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님의 관계를 늘 묵상하면서 그 영원하시고 완전한 연합 속에 들어가고 닮아가는 그런 과정 속에 여러분의 가정의 관계도 회복이 돼야 됩니다. 예. 가장 인격적이고 아름다운 질서 속에 가장 온유한 마음으로 연합을 이루어가는 거죠. 그거는 그런 현상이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가는 곳마다 직장에 가면 그냥 밥, 밥배를 먹기, 밥 먹기 위해서 가, 직장에 다니는 건 비참하잖아요. 아, 이렇게 고귀한 사람이 밥 먹기 위해서 일을 한다? 이거는 너무 비참한 것 같아요. 거기서 관계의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이렇게 비춰주고 나타내 보여주고 거기서 깨어진 관계를 회복시켜주고 화평케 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 말씀, 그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어디 가서나 평화를 이루면서 아름다운 가정도 이루고 회사도 이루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안에 있는 공동체를 다 회복시키는 이렇게 기폭제 역할도 하고 어떤 키와 같은 역할을 해주셔야 된다, 이런 말씀이죠. 반드시 그래야 됩니다. 어디가 다투지 마시고, 예, 그게 평화를 이루시는 그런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종들이 함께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하여 생각했습니다.